안녕하세요. 꽁심이에요. 여러분 반가 반가. <laughs> 반가워요. 손이 상처가 많지요? 콩이가 다 이렇게 해놨어요. <laughs> 콩이가 오늘 분갈이 영상을 좀 보여줄 건데 좀 길어질 것 같아요. 우리 예쁜이들 이거 분갈이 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하나하나 콩분에다가 심을 거, 집에 있는 거. 오늘 화면이 좀 이상하죠? 최대한 다육이 좀 잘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콩분에다가 분갈이 해볼게요. 요건 좀 길다. 뿌리 좀 제거하고 여기에 어울릴 것 같아요. 요 화분이 어울릴 것 같아요. 요 화분이 요거는 창만 제가 다 가지고 왔어요. 창만 이렇게 예쁘죠? 창만 분갈이를 할게요. 요렇게 할까? 요렇게 하면 더 잘 보이겠죠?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에는 마사토 다 넣어놨어요. 깔만 깔고 뿌리가 우리 집에는 뿌리가 잘 빨리 되지가 않아가지고 좀 많이 안 잘리는 편이에요. 뿌리가 빨리 잘 나오질 않아가지고 이거는 상토를 좀 많이 섞었어요. 미니미니 해가지고 이렇게 작은 거 스푼에다가 하는 거예요. <laughs> 좀 길어질 것 같아 영상이. 이렇게 미니미니한 콩분에다가 잘 보이세요? <laughs> 아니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좀 심어놓은데 어때요? 좀 길어질 것 같아요 영상이. 심심하면 17배로 돌려서 보세요. 저는 저기 편집 같은 거 잘 할 줄 몰라가지고 여기에 이제 소림마사 올릴게요. 지금 영상은 이렇게 찍고 제가 나중에 또 다 다듬을 거예요. 이쁘게.
이렇게. 이 콩분이에요. 이거는 한 5cm? 5cm 되는 것 같아요. 5cm. 오, 단단하게 분갈이 하나 끝. 예쁘죠? 이렇게 일단 하나 심어놨고, 두 번째는 요거 화분에다가 콩분에 요런 거, 요거 그냥 창이에요. 다 창. 창. <laughs> 아, 우리 콩이가 또 난리를 칠 시간이 됐네요. 저렇게 한번 해야 애가 푹 자요. 이번에는 제가 상토를 좀 많이 섞었어요. 이렇게 다는 못 보여주고 그냥 이렇게 해서 소림마사 올리고, 소림마사가 이게 균형을 잡아줄 거예요. 이제 얘가. 어차피 여기에 소림마사가 들어가도 상관없으니까 이 흙에. 오, 이쁘다. 단단하게 심었고요. 이렇게 예쁘죠? 그 다음에 요거를 심어 볼게요. 이거 농장 언니가 서비스로 준 거 여기에다가 색깔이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, 아, 여기에다가 더 잘 어울리네요. 여기에 귀엽다. 콩아, 안돼. 물고기 만지면 안돼. 뿌리가 별로 없어요. 콩분에 이건 한 화분이 한 3cm? 3cm 되는 것 같아요.
너무 예쁘다. 그 대신 좀 있으면 또 물이 싹 빠지겠죠? <laughs> 이거는 밖에다 내놓을 거예요. 분갈이 하고 며칠 있다, 한 2, 3일 있다가 물 주지 않을 거니까. 영상이 길어서 지루하시겠다. 콩분에다 이렇게 분갈이 하는 거예요. 제가 보여주는 거예요, 여러분. 큰 거는 다 거의 할 줄 아니까, 콩분은 뭐 콩분도 다 할 줄 알겠죠, 뭐. 그쵸? <laughs> 소리마사 넣고 이거를 좀 올려주면서 이렇게 이거는 한 4, 3, 3cm? 진짜 작네요, 화분이. 짠짠해요. 예쁘죠? 요렇게 콩분에다가 화면이 이게 화면상으로 보면 좀 커요, 콩분이. 그리고 요거 이것도 참, 아, 너무 귀엽다. 이게 뿌리 한 가닥. 뿌리야 열심히. 이거는 한 2cm? 화분이 2cm 될 것 같아요. 화분이 2cm. 너무 귀엽죠? 이게 콩분은 상토를 좀 더 많이 넣어야 돼요. 베란다에서 키우는 환경은. 노지는 상관없는데, 근데 얘네들이 뿌리가 아예 없으니까 뭐 마사토 7, 8, 뭐 배양토 2 이렇게 하면 이렇게 뿌리 나기 이 시대, 이 지금 시기에는 뿌리 내리기가 되게 힘들어요. 그러니까 그냥 저는 뿌리 빨리 좀 내리라고 불이 좀 빨리 내리라고? 10분이 벌써 흘러가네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귀엽죠? 이렇게 조그만 거 어떻게 심어요? 그러는데 이렇게 다 심어요. <laughs> 다 심어요. 저는 먼저 이렇게 조그만 거 이렇게 마디만큼 새끼 손가락에 마디 한 2cm? 콩아 안돼. 왜 뿌리 아예 없잖아요. 이렇게 한 가닥. 그러니까 상토를 좀 해서 이렇게 빨간데 좀 있으면 물이 다 빠지거든, 얘네들 우리 집에는. 그래서 밖에다가 내다 둬야 돼요. 12월 안까진 밖에다 내놔도 될 것 같아. 걸이대다가 보이시죠? 꾹꾹. 어차피 뿌리가 없으니까 꾹꾹 꾹꾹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몇 개만 더 하고 다 심어놓은 거 보여드릴게요. 우리 집엔 창 종류는 잘 돼가지고 지금 내 꼬맹이들 있었잖아요. 콩분에다 넣는 거 걔네들 다 지금 물이 빠졌어요. 물이 빠져서 거리대 못 놔, 공사하니까 여기 아파트 공사하니까 물이 다 빠져가지고 밖에 빼놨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쁘죠? <laughs> 귀엽죠? 마디. 아, 귀엽다. 그쵸? 이렇게 하나만 더 심고 요걸로 할게요. 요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. 와, 이거 뿌리가 그냥. 콩아 내려와.
분갈이 하는 거 좀 보여달라 하신 분들도 있어가지고 콩분에 뭐 큰 거는 거의 다 할 줄 아니까, 근데 콩분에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가끔 제 영상 옛날 거 보시는 분들이 다 창으로만, 지금 제가 창으로만 이렇게 좋은 후에 하면 애들 금방 뿌리 내리겠죠. 12월 달까지 하지만 안돼 콩아. <laughs> 콩이가 우리 화초 건드네요. 안 돼요. 내려와요. 이게 모아심기 하려다가 그냥 이런 식으로 예쁘죠? 요거 요거에다가 요거 심을게요. 쭉쭉하니 이쁘네요. 되게 조그매요. 손마디 마디보다 더 조그매요. 콩분 귀엽죠? 콩분도 제가 그때 스포클론 너무 손톱만큼 왔었잖아요. 엄지손톱만큼 하네. 그렇게 조그맣게 키우는 것도 재미있어요. 여러분들. 5개 남았는데 그냥 영상 올릴까요? 아니면 다 찍은 거 보여드릴까? 이렇게 일단 뚝딱뚝딱 일단 이렇게 해놓고 요걸로 요 화분 그래서 요거 창 편집하는 거 알면 좋은데. 제가 원래 손이 빠르는데 <laughs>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좀 늦게 했어요. 아주 물고기에, 쟤는 콩이는 아주 물고기에 그냥 한 맺혔네요. 일단 이렇게 심어놓고 마사토는 좀 이따 올리도록 할게요. 요거 요 화분에 요거 이거 이제 자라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제가 뿌리 정리는 좀 어느 정도 해놨거든요, 아까. 베스킨라빈스 숟가락, 티슈폰 있으면 좋겠다. 콩분에 심을 땐 티슈프가 좋은데. 저는 흙 임심이 좋아서 이렇게 일단 좀 이따가 바닥도 올릴게요. 왜냐면 20분 다 돼가가지고 요거 귀엽다. 여기 심으면 이쁠 것 같다. <laughs> 우리 콩이가 물고기랑 노느라고. 11개인 것 같아. 11개. 아예 다 보여주자. 일단 마사토는 좀 이따가 올리고, 그 다음에 요 화분 마지막 하나 남았으니까 그 콩분에 있는 거 밖에 내놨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나중에 조금 물 들면 보여드릴게요. 됐어, 끝. 요거 청색깔. 20분 돼갔네요. 와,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빠른 속도로 보고 계시죠? <laughs> 전체에서 한번 우리 다육이들 보여줘야 되는데. 치우고 이제 마삭도 올릴게요. 20분 안에 10개를 다 했습니다. 11개를 다 했습니다. 이렇게 흔들리는 거는 조금 더 마사토를 쿡쿡 해주면 흔들림이 좀 덜하죠. 예. 창은 키우기 쉬워요. 물만 좀 안 빠지면 정말 키우기 쉬워요. 20분 만에 10개 분갈이 다 했습니다. 5, 7.
이쑤시개로 꽂아놓으면 이쑤시개가 곰팡이 슬더라고요, 나중에. 그래서 되도록이면 저는 이쑤시개를 안 해요. 곰팡이 쓸면 아무래도 안 좋겠죠, 애들한테. 제가 써보니까 곰팡이 쓸더라고요, 이쑤시개가. 그래서 다이소에 가면 이런 플라스틱 있어요. 그 꼬지, 그걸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마지막 하나, 두 개 남았네요. 영상이 길어져서 죄송합니다. 근데 콩분에 심는 것도 보여달라고 하니까 편집을 하면 제가 좋은데 편집을 잘 못해서 <laughs> 나중에 제가 독학해야죠. 바쁘니까 지금 제가 독학을 못하고 있거든요. 유튜브 보면서 독학을 해야 돼. 그게 편집하는 것도 영상에 보여주더라고요, 유튜브에. 근데 내가 시간 나면 꼭 독학해서 편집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끝났다. 자, 좀 지저분해도 이해해주시고 이렇게 짜잔 짜잔. 너무 예쁘죠? 이것도 예쁘고 너무 예쁘다. 이제 안 흔들려요. 예, 감사합니다. 또 제가 한번 더 물 주고 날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너무 <laughs> 꽁심이가 또 실수했네요. 엎어졌네요. 이건 좀 이따 하고 일단 요렇게 너무 예쁘죠? 창이에요. 이것도 창. 이것도 너무 예쁘죠? 이건 제가 다시 할게요. 이거 이쁜 거 다시 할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24분 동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